당신의 두피 타입은 어떤 타입인가요? 만약에 내 두피 타입이 정확히 어떤지를 모른다면 이 영상을 보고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피 타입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건성 두피는 수분이 적은 두피, 지성 두피는 유분이 많은 두피, 중성 두피는 수분과 유분이 일반적인 두피, 수부지 두피는 수분이 부족하고 유분도 많은 상태의 두피입니다. 피부 관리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수분과 유분이죠. 피부의 수분은 풍부할수록, 유분은 적을수록 건강한 피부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태어날 때 건강한 피부를 갖고 태어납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나이를 먹으면서 피부의 상태는 점점 수분이 빠지고 기름기가 많아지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수분이 적다면 비듬 각질이 나타나고 두피 가려움증, 두피 건선 등의 피부질환을 일으키게 됩니다. 유분이 많다면 머리에서 냄새가 심하고 쉽게 떡지머리가 되고 지루성 피부염 등 피부질환을 일으키게 되죠. 자, 이제 본인의 두피 타입이 어떤 타입인지 자가진단을 해보겠습니다. 수분진단. 일. 나이가 이십오 세 이상이다. 이. 비듬 각질이 자주 떨어진다. 삼. 머리가 가려워서 자주 긁는 편이다. 이 중 두 개 이상이 포함되면 지성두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분진단. 일. 피부 모공이 다른 사람보다 넓은 편이다. 이. 아침에 머리를 감았는데 반나절 만에 떡진다. 삼. 두피 뾰루지가 자주 나는 편이다. 두 개 이상 포함이 되면 지성두피입니다. 수분에서도 두 개, 유분에서도 두 개 이상이면은 수부지 두피입니다. 그러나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의 대부분은 중성두피이고 지성두피와 건성두피, 수부지 두피를 겪는 분들은 이미 피부질환을 한 번쯤 경험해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건강한 두피가 되기 위해선 적절한 수분 보충과 유분 제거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두피는 생활습관을 통해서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두피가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분 및 지방 위주의 음식을 피한다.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 기름기 많은 음식은 머리에 피지선 분비량이 많아집니다. 탈모가 걱정되면 웬만하면 피하세요. 비타민과 무기질이 많은 음식은 당연한 이야기니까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합니다. 두 번째, 수면. 깊은 잠을 자게 되면 스트레스 수치를 낮추고 멜라토닌 호르몬과 성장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멜라토닌의 역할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 방지를 해줍니다. 성장 호르몬은 피부 재생 역할을 해줍니다. 세 번째, 운동. 적당한 운동을 하면 스트레스를 낮추고 체내에서 마이오카인이 분비되는데 항염증, 세포 활성화 기능을 도와줍니다. 다만 대화를 하기 힘들 정도로 숨이 차오르는 달리기나 한 시간 이상의 과도한 운동은 피하세요. 오히려 스트레스 지수가 높아지고 체내 활성산소가 쌓이면서 두피 노화를 촉진시킵니다. 네 번째, 머리를 잘 말린다. 머리를 감은 후 물기가 남지 않도록 말려야 합니다. 머리를 완전히 말리지 않은 채로 잠이 든다거나 약간 젖은 상태로 급하게 외출을 했던 경험이 있을 텐데요. 머릿속에서는 체온의 따뜻한 환경과 습한 환경에 의해서 곰팡이균 등 미생물 번식에 좋은 환경이 됩니다. 그런 미생물들은 우리 두피에 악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죠. 머리를 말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헤어드라이어를 두피에 가깝게 대면 뜨거운 열기로 두피 보호막을 파괴시키고 염증 유발을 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다섯 번째, 샴푸. 머릿결을 좋게 만들어주는 일반 샴푸보다 두피 전용 샴푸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 샴푸에서 사용되는 설페이트류의 계면 활성제는 세정력이 강하다 보니 두피 보호막까지 씻겨 내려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샴푸를 헹궈낼 때 제대로 헹구지 않고 두피에 샴푸가 남는다면 피부에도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피부가 예민한 분이라면 두피 전용 샴푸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담을연 샴푸는 예민하고 민감한 두피, 두피 때문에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만든 기능성 샴푸입니다. 탈모 관련 특허를 받은 샴푸로 실제로 탈모, 두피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